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귀엽고 아주 깜찍한 아이서부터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오늘 지금 첫 번째 보이는 이 아이, 자, 귀엽게 꽃을 강렬한 색깔로 피워줍니다. 꽃필 자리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꽃필 자리가 많이 있어서 이 아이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예쁘죠? 꽃자리 나오는 거 보세요. 이 아이 10,000원씩 보내드립니다. 레드파이입니다. 레드파이 10,000원씩 보내드립니다. 자구도 많이 달고 아주 식구들도 많이 거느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레드파이 10,000원씩 보내드립니다. 자, 이 아이 앞으로도 꽃필 자리가 한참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요런 거 다 꽃필 자리들입니다. 꽃필 자리 많은 아이 순서대로 보내드립니다. 레드파이 10,000원 들여가세요. 한참 꽃을 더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아이도 참 귀여운 아이예요. 레부티아입니다. 레부티아. 실생이로 해가지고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. 레부티아 이런 아이들도 식구를 많이 달고 있어요. 자, 레부티아 10,000원씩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들도 앞으로 한참 꽃을 더 볼 겁니다. 꽃봉오리가 계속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레부티아. 레부티아가 종류가 엄청 많아요. 레부티아라는 그 종에서 엄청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또 이런 아이대로 또 재미가 있고 특징이 있어요. 레부티아 10,000원 드립니다. 실생입니다. 굉장히 건강해요. 지금 이 아이 하얗고 보들보들한 솜 같은 털이 달려있는 아이 귀여워요. 꽃은 요렇게 요런 색깔의 꽃이 피고요. 아주 꽃이 앙증하면서 예쁩니다. 아이로스테라입니다. 아이로스테라. 이 아이 실생입니다. 아이로스테라 참 예뻐요. 그리고 자구를 많이 달아줘요. 이 아이가 나이가 좀 먹다 보니까 자구가 많이 달려줍니다. 이 아이 자구 달리는 거 보세요. 자, 이렇게요. 자, 아이로스테라 꽃은 앞으로 조금 더 피워줄 겁니다. 봄에 폈고 지금 이제 여름 꽃이 또 피고 있는데요. 자, 요런 아이들 아이로스테라 18,000원씩 보내드립니다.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. 나이를 먹었네요. 나이 먹은 것만큼 꽃송이는 더 많이 나와줄 겁니다. 아이로스테라입니다. 18,000원씩 데려가세요. 실생이라 굉장히 건강합니다.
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아이 아주 소담하면서 오동통하고 예쁩니다. 이 아이 여염옥입니다. 여염옥. 여염옥인데요. 이렇게 옆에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아줍니다. 꽃이 진한 분홍, 빨강색에 가까운 진한 분홍색으로 꽃이 피어주죠. 여염옥, 지금 현재 꽃은 없지만 앞으로 꽃을 피워줄 아이고요. 요 옆에 있는 자구들이 커지면 엄청난 몸매를 자랑할 겁니다. 자, 여염옥 요 아이들 10,000원씩 보내드립니다. 착하게 보내드립니다. 아주 예뻐요. 꽃이 안 핀, 지금 현재 꽃이 안 펴 있는데 꽃이 안 핀 상태에서도 요 아이 감상하기 딱 좋습니다. 여염옥 10,000원씩 드립니다. 예쁘네요. 수량 많이 있습니다. 원하시는 대로 수량 데려가셔도 됩니다. 여염옥 아주 예쁩니다. 아, 그 옆에 또 요런 색깔의 아이가 꽃이 피어 있네요. 요것도 로비비아인데요. 꽃 색깔 틀려서 보여드립니다. 꽃 색깔이 아주 묘하네요. 요 색깔은 처음 핀 것 같아요. 환타색도 아니고 노랑색도 아니고 주황, 노랑주황이네요. 노랑주황에 겹으로 피어 있는데 요 꽃 아주 색상이 특이해서 은은하고 예쁘네요. 자, 이 아이도 똑같이 50,000원 드립니다. 자, 아주 우람하고 체격이 큰 아이입니다. 꽃봉오리는 엄청 많이 있고요. 사이즈 좋으네요. 자, 이 아이, 요 색깔 꽃을 보시고 요 색깔이 필요하시면 요 색깔 들여가시라고 이렇게 꽃 색깔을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아주 예쁩니다. 약간의 향기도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로비비아 오늘 50,000원짜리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. 로비비아는 3만원, 2만원짜리는 지금 다 없고요. 다 나가서 없고 3만원서부터 여러 층으로 시작되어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가격대로 주문해 주시면 그 가격대에 맞는 아이를 사진으로 보내드리고 사이즈 보내드립니다. 로비비아 데려다가 예쁜 꽃 감상하시면서 자, 로비비아 키우시기 권합니다. 재미있는 식물입니다.
사이즈 제가 멀리서 찍어서 그렇죠. 사이즈 엄청 큽니다. 자, 이렇게 로비비아 보여드렸어요. 이 아이 나무 형태로 자라는 아이인데요. 빨리 안 자라죠. 그런데요, 잎이 요렇게 칼라가 예뻐요. 그 소인제금입니다. 소인제금. 이 아이 이제 몇 아이 안 남았네요. 소인제금 아주 예쁘게 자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7,000원씩 드립니다. 착하게 갑니다. 아주 예뻐요. 가까이 보면은 더 예뻐요. 이파리가 이런 색으로 항상 있습니다. 지금 여름이라 이 금 색깔이 많이 흐려지는 계절인데도 이렇게 색을 예쁘게 유지하고 있어요. 소인제금. 이 아이 지금 아주 예쁘고 소담스럽고, 자, 가격 착합니다. 7,000원씩 들어가세요. 이렇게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이들 간단하게 몇 아이만 보여드렸어요. 제가 방송을 자주 하는 관계로 방송은 대신 조금 짧게 합니다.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아이는 루비입니다. 루비. 꽃이 딱 달라붙어서 이쁘게 피죠. 네, 루비가 그냥 일반 루비하고 얘들은 조금 틀려요. 자, 다들 군생입니다. 이렇게 한 몸에서 이렇게 군생이 된 거예요. 이거 합식한 게 아니고. 자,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쁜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. 군생으로 참 예쁘네요. 요런 아이들 15,000원씩 드립니다. 꽃이 연한 아이보리색에 핑크색에 가까운 연한 아이보리색 꽃이 딱 달라붙어서 귀엽게 펴요. 아주 꽃이 아주 귀엽습니다. 이 아이 자리 많이 차지하지 않고 키우시기 딱 좋아요. 귀염귀염한 아이들 찾으시는 분은 이런 거 데려다 키우세요. 루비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이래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이들 몇 아이 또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전화 주문하셔도 되고요. 문자 주문하셔도 되고요. 주문해 주시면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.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또 잊어버리지 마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저희 영상 빼놓지 않고 구독과 알람 누르시면 저희 영상 빼놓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거기 구독, 알람 표시 있죠? 알람은 종 표시로 되어 있습니다. 구독, 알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내일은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